지금 힘이 없는 사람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라. 힘없고 어려운 사람은 백 번 도와줘라. 그러나 평판이 좋지 않은 사람은 경계하라. 평소에 잘해라. 평소에 쌓아둔 공덕은 위기 때 빛을 발한다. 내 밥값은 내가 내고 남의 밥값도 내가 내라. 남이 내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라. 고마우면 고맙다고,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큰 소리로 말하라. 마음으로 고맙다고 생각하는 것은 인사가 아니다. 남이 내 마음속까지 읽을 만큼 한가하지 않다. 남을 도와줄 때는 화끈하게 도와줘라. 도와주는지 안 도와주는지 흐지부지하거나 조건을 달지 마라. 괜히 품만 팔고 욕만 먹는다. 남의 험담을 하지 마라. 그럴 시간 있으면 팔굽혀펴기나 해라. 직장 바깥 사람들도 골라서 많이 사귀어라. 직장 사람들하고만 놀면 우물안 개구리가 된다. 직장 그만두면 고아가 된다. 불필요한 논쟁, 지나친 고집을 부리지 마라. 직장은 학교가 아니다. 회사 돈이라고 함부로 쓰지 마라. 사실은 모두가 다 보고 있다. 가능한 한 옷을 잘 입어라. 외모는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다. 남의 기획을 비판하지 마라. 내가 쓴 기획서를 떠올려 봐라. 조의금을 많이 내라. 사람이 슬프면 조그만 일에도 예민해진다. 약간의 금액이라도 기부해라. 마음이 넉넉해지고 얼굴이 핀다. 수위 아저씨, 청소부 아줌마, 음식점 종업원에게 잘해라. 그렇지 않은 사람은 경계하라. 나중에 내가 어려워지면 배신할 사람이다. 옛 친구들을 챙겨라. 새로운 네트워크를 만드느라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자산을 소홀히 하지 마라. 너 자신을 발견하라. 한 시간이라도 좋으니 혼자서 조용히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라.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순간은 나중에 내 인생의 가장 좋은 추억이다. 기도하기 전에 반드시 기도가 절실한 것인가 자신에게 물어봐라. 그렇지 않으면 기도하지 마라. 습관적인 기도는 참되지 못하기 때문이다. 풍족한 사람이란 자기가 갖고 있는 것으로 만족할 수 있는 사람이다. 행복에서 불행으로 바뀌는 것은 순간적인 일이나 반대로 불행을 행복으로 가꾸는 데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이미 끝나버린 일을 후회하기보다는 하고 싶었던 일을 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라. 가장 훌륭한 지혜는 친절함과 겸허함이다. 의인은 죽은 후에도 산자라고 불리고 있다. 그러나 악인은 살아있어도 죽은 자라고 불린다. 아침 늦게 일어나고 낮에는 술을 마시며 저녁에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인간은 일생을 간단히 헛되게 만들 수 있다. 세상은 둘 이상의 사람이 협력해서 만드는 것이다. 이보다 더한 불행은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하라. 승자는 눈을 밟아 길을 만들지만 패자는 눈이 녹기를 기다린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처럼 마음이 가벼워지는 일은 없다. 그러나 자기가 옳다는 것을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처럼 마음이 무거운 일은 없다. 승자는 다른 길도 있으리라 생각하지만 패자는 길이 오직 하나뿐이라고 고집한다. 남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마치 향수를 뿌리는 일과도 같다. 배운 것은 많지만 선을 행하지 않는 사람은 야생마와 같은 것이다. 그것은 기수가 올라타자마자 그를 흔들어 떨어뜨린다. 사람을 알려면 그의 지갑, 쾌락, 그리고 불평을 보라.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는 것을 피하고 도망하기 위해 책을 읽는다. 불순한 동기에서 생기는 애정은 그 동기가 사라져갔을 때에 죽어버린다. 돈이나 물건은 그냥 주는 것보다도 빌려주는 쪽이 낫다. 그냥 얻으면 얻은 쪽은 준 사람보다 밑에 있지 않으면 안 되지만 빌려주고 빌린다면 대등하게 대할 수 있다. 누가 현자인가? 모든 사람들로부터 배우는 사람이 현자이다. 고양이와 쥐는 먹이가 된 동물을 함께 먹고 있을 때에는 다투지 않는다. 입을 다물 줄 모르는 사람은 대문이 닫히지 않는 집과 같다. 기억을 증진시키는 가장 좋은 약은 감탄하는 것이다. 포도주는 새 술일 때에는 신포도와 같은 맛이 난다. 그러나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맛이 좋아진다. 지혜도 똑같은 것이다. 해를 거듭함에 따라 지혜는 닦여진다. 사람을 상처 입히는 것이 세 개 있다. 범, 말다툼, 텅 빈 지갑. 그 중에서 텅 빈 지갑이 가장 크게 사람을 상처 입힌다. 물고기는 언제나 입으로 낚인다. 인간도 역시 입으로 걸린다. 남의 강요에 의해 베푼 자선은 스스로 한 자선의 절반의 가치밖에 없다. 행동은 말보다 그 소리가 크다. 남을 속이는 일보다 자기 자신을 속이는 일이 더 어렵다. 아이는 어릴 때 엄하게 가르쳐야 하나 아이가 무서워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나는 스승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고 친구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고 심지어 제자들에게서도 많이 배웠다. 성공의 문을 열려면 밀거나 당기거나 해야 한다. 돈이란 결코 모든 것을 좋게 할 수도 없지만 그렇다고 모든 것을 썩게 하지도 않는다. 아들에게 근면함을 가르치지 않는 부모는 아들에게 절도를 가르치는 거와 다를 게 없다. 재물이 많으면 그만큼 걱정거리도 늘어나지만 재물이 전혀 없으면 걱정거리가 더 많다. 학교가 없는 도시에는 사람이 살지 못한다. 자녀를 가르치는 최선의 교육은 자기 스스로 모범을 보이는 것이다. 아이에게 무언가 약속하면 반드시 지켜라. 지키지 않으면 당신은 아이에게 거짓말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된다. 승자는 새벽을 깨우고 패자는 새벽을 기다린다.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신에 대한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자세와 태도, 또한 마땅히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명확히 알 수 있다. 단번에 바다를 만들려고 해서는 안 된다. 승자는 예, 아니오를 확실히 말하고 패자는 예, 아니오를 적당히 말한다. 남 앞에서 부끄러워하는 사람과 자기 앞에서 부끄러워하는 사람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다. 승자는 과정을 위해 살고 패자는 결과를 위해 산다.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파는 것은 상술이 아니다. 진정한 상술이란 자기가 갖고 있지 않은 물건을 그것이 필요치 않은 사람에게 파는 것이다. 우물에 침을 뱉는 자는 언젠가 반드시 그 물을 마시게 된다. 세상에는 너무 지나치게 쓰면 안 되는 것이 세 가지 있다. 그것은 빵의 이스트, 소금, 망설임이다. 착한 사람의 나쁜 점이 악한 사람의 좋은 점보다 낫다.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난 사람은 악의 충동도 그만큼 강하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하다. 판사의 자격은 겸허하고 언제나 선행을 거듭하고 무언가 결정을 내릴 만큼의 용기를 가지며 지금까지의 경력이 깨끗한 사람이라야 한다. 책으로부터 지식을 배우고 인생에서 지혜를 배운다. 다섯 살 된 자식은 당신의 주인이고 열 살 된 자식은 노예이며 열다섯 살 된 자식은 동등하게 된다. 그 후부터는 교육시키는 방법 여하에 따라 벗이 될 수도 적이 될 수도 있다. 인간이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은 소홀히 생각하고 자기에게 없는 것은 탐을 낸다. 한 척의 배에는 한 사람의 선장만이 필요하다. 친구가 없어도 혼자 일을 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 잘못이다. 그런데 친구가 없으면 혼자서 일을 처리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생각이다. 그리고 자기가 없으면 친구가 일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더욱 큰 잘못이다. 승자의 하루는 이십오 시간이고 패자의 하루는 스물세 시간밖에 안 된다. 아이를 키울 때 차별하지 말라. 칼을 갖고 있는 자는 책을 갖고 설 수 없다. 책을 갖고 서 있는 사람은 칼을 갖고 설 수 없다. 상대에게 한 번 속았을 땐 그 사람을 탓하라. 그러나 그 사람에게 두 번 속았거든 자신을 탓하라. 인간은 세 가지에 의해서 지탱된다. 지식과 재산과 선행이다. 사람은 누구나 어른이 되지 않는다. 다만 아이로서 나이를 한 살씩 먹을 뿐이다. 만약 친구가 야채를 갖고 있으면 고기를 주어라.
행운에 모든 것을 맡긴 채 의지해서는 안 된다. 자신의 결점을 찾아내는데 힘쓰는 사람은 남의 결점을 찾지 않으며 남의 결점만 찾아내는 사람은 자기 결점을 찾지 못한다. 승자는 구름 위에 태양을 보고 패자는 구름 속에 비를 본다. 인간은 입이 하나 귀가 둘이 있다. 이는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이다. 한 자루의 양초로 많은 양초에 불을 옮겨 붙이더라도 첫 양초의 빛은 흐려지지 않는다. 죄는 처음에는 손님이다. 그러나 그대로 두면 손님이 그 주인이 되어버린다.